동님이 저는 너무 지난 일에 대해서 자주 곱씹고 후회하는 경향이 있어서 괴로운데 어떻게 현명하게 이겨낼 수 있을지 이제껏 회피하는 방법으로만 해결해 왔는데 다른 방법이 있을까 궁금해요. 너무 추상적인데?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기억 억제 방법을 써야 되고, 여기서 이제 추가로 좀 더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에 대해서 만족을 못하고 있는 상황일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현재에 만족을 못하니까 예를 들어서 진짜로 정말 추상적인 예를 들어서 기억 억제법 아까 얘기를 많이 했어. 거기서 좀 추가로 얘기를 하면 어, 동님이 과거에 어, 누구를 예를 들까? 뭐 페이커랑 같이 게임하던 사이인데 페이커는 세계적인 선수가 됐고 나는 지금 동네 게임방에서도 지금 중수란 말이에요. 그러면 아 그때 페이커랑 좀 같이 열심히 할 걸 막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내 현재에 대한 불만족, 그거를 뭔가를 바꾸지 못해. 왜냐면 내가 바라보는 거는 페이커거든. 아, 페이커 모르시죠? 나도 잘 몰라 실은. <laughs> 어, 나는 실은 효도를 예를 들고 싶은데 효도를 잘 모를 거 아니야. <laughs> 어쨌건 내가 바라보는 나의 목표는 세계 일 위야. 그런데 지금 내 현실은 우리 동네 중수야. 그러면 이 갭 차이가 너무 커. 이 갭 차이가 너무 크면 차마 발을 내디지를 못한다고. 그러니까 나랑 같이 게임하던 애가 얘가 지금 세계 일 위가 됐고 나는 지금 여전히 동네란 말이야. 동네에 있단 말이야. 이렇게 됐을 때 이 갭 차이가 너무 크면 차마 더 나아지질 못해. 아예 손대지를 못해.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인간의 본성 중에 있어요. 특히나 남자는 더 이런 게 심해. 애들을 이렇게 시켜봐도 남자애들 어렸을 때 그림 그리라고 하면 그림을 안 그려요. 못 그리는 게 아니라. 왜 못 그리냐면 자기가 생각하는 그림이 자기 손으로 안 나오거든. 그래서 차마 크레파스를 잡고 그림을 못 그려. 차마 못 한다고. 그 마음이 원래 있어요. 내가 원하는 만큼 이게 뭐 되지가 않는다 생각하면 아예 시도를 못해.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지난 일에 대해서 자주 곱씹고 후회하는 경향이 있는 이유가 뭐야? 이런 식의 소설의 결과라면 결, 왜 그렇겠어요? 시도하지 않기 때문이잖아요. 시도하지 않기 때문에 회피하는 방법으로만 해결해왔다는 말이 나오는 거고, 그러면 여기서 목표가 뭐 페이커나 효도는 아니면 다른 사람 누가 있을까? 어쨌건 뭐 그런 세계 일 위가 아니라 뭐 목표가 뭐 이재용이 아니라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거지. 어제의 내가 뭐 비교가 되는 거지. <laughs> 아, 메시는 근데 같이 축구했던 사이는 아닐 테니까 뭐 손흥민이라고 하면 되겠다. 음, 음. 같이 손흥민이랑 축구하고 있었는데 나는 지금 동네에서 여전히 그냥 조기 축구 나가고 있고 손흥민은 지금 막 그렇게 하고 있다면 내가 지금 축구를 쳐다보기도 싫겠지. 그런데 그냥 내 수준에서 한 걸음 나가는 거지. 아, 어제 그냥 뭐 동네에서 이렇게 축구했다면 예를 들어서 뭐 축구 교실에서 뭐 코치로 아니면 축구 교실에서 선생님으로 취업한다를 목표로 뭐 해볼 수도 있는 거고. 근데 예를 들어서 무슨 뭐 하여튼 해외 리그를 목표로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해버린다고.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지금 독림의 문제는 과거를 곱씹고 후회하는 경향이 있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자신이 바라는 목표가 현실적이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는 게 좀 문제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회피하는 방법으로 해결한 건 내가 도달하고자 하는 데를 갈 수 없다는 생각들 때문일 가능성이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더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쪼개서 언제까지 무엇을 할지를 더 구체적으로 생각하는 것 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음, 음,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니, 앞에서 뭐 기억 억제 방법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 좀 다른 식으로 좀 풀어가는 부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좀 추가했다고 생각해 주세요. 어. 지금 그렇습니다. 네.